다 지나갈 거라고.
당신의 눈은 당최 어느 시대의 나를 보는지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의 눈동자에선 어린 시절의 내가 보입니다. 당신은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무슨 생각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고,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디를 그리 쏘다니는지, 어떤 걸 배우고 무엇을 읽는지, 어떤 방식으로 삶을 바라보는지, 심지어는 무엇을 바라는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갓난아기가 아닌 언제부터 당신이 아는 나로부터 멀어졌을지 모르는 당신이 사랑하는 나는 당신이 나를 이해하지 못하듯 나는 당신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다녀왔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단 하나뿐인.
엄마.